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모퉁이 경로당 십이 화 두 개의 시선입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십칠 년 전 한 아이가 일기장에 이런 글을 썼다.
왜 우리 엄마만 안 왔을까? 내가 그렇게 안 중요한가?
비슷한 또래 다른 아이는 이렇게 말했다.
엄마가 최고야. 엄마만 안 아프면 돼.
십칠 년 뒤 민수의 엄마가 이 일기를 발견했다. 그리고 깨달았다. 같은 사랑, 완전히 다른 받아들임이 있다는 것을. 어느 조용한 토요일 오후 서정희 총무는 민수방을 정리하고 있었다. 책상 서랍을 열다가 낡은 일기장 하나를 발견했다. 표지에는 삼 학년 박민수라고 삐뚤삐뚤 적혀 있었다.
민수 일기 몰래 보면 안 되는데? 하지만
서정희 총무는 망설이다가 일기장을 펼쳤다. 그 순간 눈에 들어온 것은 이천오 년 시월 십오일 운동회 날의 일기였다. 서정희 총무가 조심스럽게 일기를 읽기 시작했다.
이천오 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 운동회. 오늘은 운동회였다. 정말 창피했다. 내 운동화가 너무 낡아서 달리기를 할 때 밑창이 떨어질까 봐 무서웠다. 준혁이는 나이키 새 운동화를 신고 왔다. 반짝반짝 빛났다. 나도 그런 걸 갖고 싶은데. 달리기에서 넘어졌다. 운동화 끈이 풀어져서 무릎이 까져서 아팠지만 더 아픈 건 친구들이 웃는 거였다. 엄마는 학부모회 일로 바쁘다고 했다. 다른 엄마들은 다 응원하러 왔는데 우리 엄마만 안 왔다. 왜 엄마는 다른 일은 다 완벽하게 하면서 나한테만 이럴까? 내가 그렇게 안 중요한가? 속상해서 아무도 모르게 울었다.
서정희 총무의 손이 떨렸다. 십칠 년 전 그날 민수가 이런 마음이었다니.
민수가 이렇게 생각했구나. 나는 그때 왜.
일요일 오후 김가쁜 할머니는 집에서 창고방 정리를 하고 있었다. 정리하던 방 구석에서 추억 상자를 발견하고 그 안에서 오래된 편지 한 장을 꺼냈다.
이 편지, 그때 일이 생각나네. 내가 과일 장사를 할 때였어. 못난 과일들만 골라서 집에 가져갔는데
김가쁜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팔다가 남은 상처나고 멍든 과일들이었거든. 그런데 여섯 살짜리 우리 딸은
사십 년 전 어린 은미가 언니 오빠가 학교를 마칠 때까지 집에서 혼자 기다리는 일은 쉽지 않았다. 늦은 저녁 일을 마치고 돌아온 엄마가 가져온 과일을 보면 반가워 박수를 쳤다. 엄마가 반가운 것인지 과일이 반가운 것인지 모호했지만 매일 기다리던 시간이었다.
우와, 과일이다. 엄마 최고.
과일은 멍들고 상처가 나 있었지만 아이는 신이 나서 한 입 베어 물었다.
라라라 맛있어라라. 세상에서 제일 달아.
엄마는 미안한 마음으로 말했다.
은미야, 미안해. 예쁜 과일은 다 팔고 이런 것만.
엄마, 이게 제일 좋아. 엄마가 가져다 준 거잖아.
며칠 후 엄마가 몸이 아파 장사를 나가지 못한다고 하자 아이가 갑자기 일을 나가라며 조르기 시작했다.
엄마 오늘 장사 안 나가? 왜 안 나가? 엄마가 나가야 과일을 먹을 수 있잖아.
엄마가 오늘은 몸이 아파서.
아이가 크게 울기 시작했다.
엄마 아프면 안 되는데. 아프면 안 돼.
아이는 엄마 곁에 바짝 붙어 앉아 작은 손으로 엄마의 등을 토닥여줬다.
엄마 아프지 마. 내가 착하게 놀 테니까. 혼자서도 잘 놀 수 있어.
그러면서도 계속 훌쩍거렸다. 엄마가 장사를 나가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엄마가 아픈 건 더 싫다는 여섯 살 아이의 복잡한 마음이었다.
엄마만, 엄마만 안 아프면 나는 다 좋아.
회상을 마친 우리 할머니는 눈물을 훔쳤다. 다음 날은 경로당에 그 편지를 들고 갔다.
여섯 살짜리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그래도 엄마 걱정만 하더라고.
아이가 그런 마음을.
철이 안 들어서 오히려 순수한 거구나.
그 시간 서정희 총무는 민수의 일기를 한 번 더 읽었다. 떨리는 손으로 일기를 덮고 깊은 한숨을 쉬었다. 십칠 년 전 그날 민수가 느꼈을 상처와 외로움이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다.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았다.
어떻게 해야 하지? 할머니들께 상의해봐야겠어.
서정희 총무는 무거운 마음을 안고 경로당으로 향했다. 그런데 경로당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할머니들이 어떤 편지를 보며 눈물을 글썽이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다.
무슨 일이 있어요?
서정희 총무가 경로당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들은 바로 김가쁜 할머니의 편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이다.
이게 여섯 살 아이가 쓴 거예요?
그래, 우리 딸이 여섯 살 때 쓴 거야.
서정희 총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희 민수도 그 나이쯤에 일기를 썼더라고요. 하지만 완전히 달랐어요.
서정희 총무는 민수의 일기 내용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할머니들은 조용히 듣고 있었다.
정이야, 혹시 민수가 몇 살 때 이야기야? 열 살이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아, 그렇구나. 여섯 살과 열 살은 완전히 다르지.
뭐가 다른 거예요?
철이 드는 거야. 여섯 살은 그냥 받아들이는데 열 살은 이해하려고 해. 그래서 더 복잡하고 서운한 거지.
제 손주도 그랬어요. 어릴 때는 아무것도 안 따졌는데 좀 크니까 왜? 라는 말을 자꾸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잘못한 게 아니야. 다만 철든 아이한테는 설명이 필요해.
맞아. 여섯 살은 엄마가 사랑해만 하면 되지만 열 살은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알려줘야 해.
그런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늦지 않았어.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그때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엄마도 얼마나 미안했는지. 지금이라도 말해주면 민수의 마음이 치유될지도 몰라.
할머니들의 조언을 들은 서정희는 집으로 돌아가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수야, 엄마야.
엄마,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민수야, 엄마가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엄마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동안 엄마가 너한테 얼마나 상처를 줬는지 이제야 알겠어. 특히 어렸을 때 내가 정말 필요했던 순간들에 엄마가 곁에 없었지.
민수가 잠시 침묵했다.
엄마.
오늘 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쓴 일기를 봤어. 미안해 몰래 본 것도, 그리고 그때 너에게 그런 마음을 갖게 한 것도.
민수가 잠시 침묵했다.
엄마 그거 정말 보셨어요?
응, 그때 엄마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이제야 알겠어. 너는 새 운동화가 필요한 게 아니라 엄마의 관심과 설명이 필요했던 거구나.
엄마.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 학부모의 일도 해야 하고 생활비도 벌어야 하고. 하지만 그게 핑계가 될 수는 없지. 내가 왜 그런 마음이었는지 엄마가 이해 못한 게 잘못이었어.
민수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
엄마, 저도 이제는 이해해요. 그때 얼마나 힘드셨을지.
고마워, 민수야. 그리고 정말 미안해.
다음 날 서정희 총무는 경로당 할머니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언니들 덕분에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혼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그래, 철이 든 아이에게는 어른의 설명이 필요한 거야.
여섯 살처럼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그만큼 깊이 이해하고 용서할 수도 있어.
같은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여섯 살 은미는 순수한 사랑으로, 열 살 민수는 복잡한 서운함으로 받아들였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서로의 진심을 나누자 오히려 더 깊고 성숙한 이해가 가능했다. 사랑을 받아들이는 방식은 다를지라도 결국 진심으로 마주할 때 모든 오해는 풀릴 수 있다는 것을 서정희 총무는 할머니들의 지혜를 통해 깨달았다. 모퉁이 경로당 어르신들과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면 따뜻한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퉁이 경로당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